안녕하세요. 경기도 광주, 양평, 수도권, 그리고 강원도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TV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정말 궁금해하시는 농막 설치 절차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땅을 알아보시는 분들의 대다수가 농막에 대해서는 잘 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농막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생략을 하고요. 본론으로 바로 넘어가 농막 설치하는 방법과 절차에 대해 지금부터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농막을 설치할 수 있는 전, 답, 과수원과 같은 땅을 매수하셨다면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은 바로 농막 신고입니다. 이때 필요한 서류는 가설건축물 축조신고서, 농막 평면도, 지적도상 농막 배치도, 신분증 사본인데요. 지자체에 따라 농지원부 등 다른 서류가 필요할 수는 있으나 기본적으로 이 네 가지의 서류가 필요합니다. 가설물 건축 신고서는 토지가 있는 해당 시, 군, 구청에 건축민원과에 서류가 배치되어 있으며 직접 방문하셔서 작성을 하시면 되고요. 인터넷 세움터에서 온라인으로 작성, 신고도 가능합니다. 온라인 신고 방법은 조금 이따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농막 평면도입니다. 농막 평면도는 농막을 구입하신 업체에 요청하시면 제공을 해줍니다. 컨테이너와 같이 단순한 농막이면 직접 손으로 그려서 제출해도 무방합니다. 농막의 크기, 화장실 크기, 출입문 위치와 창문 등을 그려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지적도상 농막 배치도입니다. 농지에 농막을 놓을 위치를 지도에 그리는 건데요. 이건 역시 간단한 컴퓨터 작업이나 손으로 그려서 제출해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포털 사이트에 소유하고 계신 땅의 주소를 검색하고 이곳에 지적편집도를 클릭하시면 땅의 경계와 형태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 화면을 스크린샷을 해서 한글 프로그램이나 파워포인트에 가져온 다음에요. 미리 준비하고 계신 농막 이미지를 여기다가 놓으시면 됩니다. 농막 이미지는 인터넷에 검색하시면 쉽게 찾을 수 있고요. 한글이나 파워포인트 등으로 간단하게 선으로 그리셔도 됩니다. 이렇게 문서가 준비가 다 되었다면 시, 군, 구청에 직접 제출하셔도 되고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인터넷 온라인으로도 신청하셔도 됩니다. 온라인 신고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포털 사이트에 세움터를 검색합니다. 세움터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먼저 로그인을 하시면 되고요. 기존에 가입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가입하기를 누르셔서 아이디 생성한 후에 로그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검색란에 해당 소재지 시, 군 이름을 적고 가설건축물 축조 신고를 입력합니다. 양평군이면 양평군 가설건축물 축조신고, 이천시면 이천시 가설건축물 축조신고 이런 식으로 입력한 후 민원 신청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민원 신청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신청서 양식이 나타납니다. 내용을 보시면 충분히 안내에 따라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신고를 하게 되면 일주일 정도 내에 신고 필증을 우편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농막을 설치해야 되겠죠? 농막은 농막 제작 전문 업체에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요. 여러 군데의 견적을 받아보시고 견본 농막을 꼼꼼히 살펴보신 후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이때 농막은 해당 토지 시, 군에 위치한 또는 인근에 위치한 농막업체를 추천드리는데요. 그 이유는 해당 시군에 위치한 농막업체가 해당 지자체의 규정을 잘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규정에 맞게 농막을 짓습니다. 부득이하게 멀리 있는 농막업체를 선정하신다면 구매하시려는 농막이 규정상 문제가 없는지 시, 군, 구청 건축민원과에 꼭 확인을 하신 후 매수하시길 바랍니다. 농막 구매 계약을 하셨다면 농막을 제작하는 데 대략 한 달 정도의 기간이 소요됩니다. 이 기간 동안에 수도, 정화조를 설치해야 하는데요. 수도와 정화조의 배관 등의 위치를 농막 배관들 위치와 맞춰야 하기 때문에 수도 정화조 시공 전에 농막업체와 지속적인 커뮤니케이션이 중요합니다. 이때 정화조보다 수도공사를 먼저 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상수도 인입지역이라면 상수도 배관에 연결만 하면 되지만 그렇지 않고 지하수를 시공해야 한다면 수맥을 찾아야 합니다. 토지 어느 부분에 수맥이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수맥에 따라 지하수 위치를 잡은 후 정화조의 위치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지자체에 따라 농막의 정화조를 아예 불가하는 지역이 있고 정화조의 면적을 농막 면적에 포함시키는 지자체도 있으니 반드시 지자체의 규정을 확인하신 후 시공하시기 바랍니다. 지하수와 정화조 시공이 완료되었다면 이제 농막을 놓으시면 됩니다. 농막을 놓은 이후에는 전기를 연결해야 하겠죠? 전기는 가설건축물 신고 필증을 가지고 한국전력공사에 전기 신청을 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농막 신고 방법, 절차, 그리고 농막 설치 순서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많은 도움 되셨나요? 저희 땅토지TV에서는 전원생활에 필요한 다양한 정보와 토지 땅 매물을 다량으로 보유하고 홍보하고 있으니 구독하기를 누르셔서 자주 시청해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이상 경기도 광주, 양평, 수도권, 그리고 강원도 인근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땅토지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